집에만 있을 거면 이혼은 왜 한 거야 대체? 밖에 나가서 남자들 좀 만나고 그래.
아, 전 남편이랑도 맨날 눈만 마주치면 그렇게 으르렁거렸는데. 아, 스트레스 받아.
아니 그래도 이따가 없으면 좀 외로울 것 같은데?
야, 외롭긴. 나 지금 너무 편해. 어? 야, 그래서 이따 어디서 보자고? 아, 불금인데 즐겨야지. 어? 자기야, 형광등.
어. 아, 형광등 나왔구나. 아, 제때제때 갈았어야 되는데 바빠서 까먹었어. 미안해.
내가 미쳤나 보다. 나 그냥 오늘 안 나갈래. 갈 데가 있어서.
죽어라, 죽어! 이 트론들 죽어라! 이 마누라 닮은 놈 죽어라! 아주 이게 이혼하니까 좋네 아주 그냥. 응? 게임도 내 맘대로 하고. 응? 아유, 아이 또 졌네. 아이, 참. 잠깐만. 근데 처남은 어제 안 들어온 것 같은데. 아이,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진짜. 응? 내가 왜 그런 걱정을 하고 있어? 아, 차라리 잘 됐어 아주 그냥. 이참에 아주 그냥 아예. 아이, 하여튼 양반은 못 돼 아주. 한 상놈 정도 될 거야 아주 그냥. 에휴. 아이, 진짜. 얘는 또 왜 왔어? 아, 이럴 거면 이혼하지 말든가 진짜. 아, 웃을 일은 아니지. 어. 야, 우리 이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. 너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거 아니야?
우리 아빠가 이거 너 갖다 주래.
왜? 나 이제 사위도 아닌데.
원래 우리 아빠랑 내 동생이 너 잘 챙겼잖아.
아.
안 받아? 팔 아파.
어. 장인어른도 난 별로 해준 것도 없는데. 감사하다고 전해드려. 뭐 마실 거라. 겁나 빠르네. 에이. 수경아! 얘 어디 갔어? 아, 왜 여기 들어와 있어?
아주 나랑 떨어져 사니까 살판 났다. 게임도 맨날 하고. 아예 PC방을 새로 차리지 그래?
아유, 잔소리. 잔소리 할 거면 그냥 집에 가.
그리고 이게 뭐야? 작작 좀 해요? 뼈사가. 더러워 죽겠어 진짜.
아이, 그거 아니야.
그럼 뭔데?
아유, 진짜. 자,
향 좋다. 루아커피 그런 건가?
이거 너가 가져온 녹용이야.
오빠 먹으라고 준 걸 날 왜 줘?
아이, 녹용이 여자한테 그렇게 좋대잖아.
그래? 남자한테 좋다고 해서 가져온 건데.
아이, 난 녹용 먹어봤자 이제 뭐 쓸데도 없는데 뭐.
쓸 데가 왜 없어? 여기 있잖아.
아.
누나 언제 왔어?
뭐냐 저거? 무슨 상황이야 지금? 야, 네가 그 차림으로 여기 왜 있어?
누나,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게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.
매형이 하는 말이 다 맞아. 저게
다들 위치로. 설명해봐. 이게 무슨 상황인지. 내가 납득할 수 있게 똑바로 설명해.
너가 말해. 너네 누나잖아.
매형 와이프였잖아요. 빨리 매형 해요.
난 무서워서 말을 못해. 그냥 해, 빨리 처남이 해.
<clears throat> 누나가 이거를 쓰신.
넌 조용히 하고 오빠가 설명해. 언제부터야?
그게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.
그러니까 예전부터 같이 살았다는 거네, 쭉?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? 죽을래, 진짜?
지가 말해라 가지고 말.
임수경 씨, 제 룸메이트한테 예의를 좀 갖춥시다. 말버릇이 그게 뭡니까? 예?
조용히 안 해? 씨.
해야죠.
처남이 자꾸 갈 데가 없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같이 살게 된 거예요.
뭔 소리예요, 매형. 매형이 밤마다 외롭다 해가지고 제가 들어온 거잖아요. 어?
뭐 내가 뭐가 외로워? 외롭기는 나 하나도 안 외로워.
뭔 소리예요? 그때 나이트 가자며요. 철산인가 독산동 쪽에 거기.
아니 거기가 성공률이 좋다니까는 그거 한번 가보자 그런 거지 뭘 참.
성공률 뭐가 높아요? 매형은 룸을 잡아야지. 맨날 부스 아니면은 그냥 홀에서만 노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시끄러워! 그럼 나랑 이혼하고 나서부터 쭉 같이 살았다는 거네?
근데 누나 솔직히 막 한 침대에서 같이 자고 사랑을 나누고 막 그런 사이는 아니야.
맞아요. 진짜 그런 건 진짜 없었어요. 진짜로.
아, 지금 그게 중요해?
재산 분리 과정에서 뭐 집이랑 차는 자기가 가져갖고 처남은 내 쪽으로 오는 게 맞다고 자꾸 그렇게 우겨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.
아, 그만 좀 적당히 해.
그만 좀 적당히 해가 무슨 말이야.
너네 집안 사투리 아니야? 네이버에 찾아봐봐.
적당히 하다가 그만.
아, 거짓말 좀 적당히 해. 그걸 받아주면 어떡해.
아, 좀 가려. 거기 말고 젖꼭지.
엄마, 너 두 개네?
아씨.
이게 어떻게 가려?
이러면 되지 않나?
되지? 딱 붙여야 될 것 같아.
100점. 거기 딱 돼.
아, 진짜. 아, 오빠도 그걸 받아주면 어떡해.
누나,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. 응? 매형이 누나랑 이혼하고 나서 되게 외로워하고 혼자 엄청 방황하길래 내가 여기 들어와가지고 매일같이 밥 차려주고 술안주 차려주고 청소해주고 빨래해주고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누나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케어를 한 거야. 그러니까 누나도 고맙게 생각해야 돼. 솔직히
뭔 소리야? 야, 술안주는 네가 먹으려고 만든 거고.
누나랑 헤어지고 그러니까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 힘들잖아요. 외롭다고 하니까 내가 술 챙겨줘.
아, 둘 다 조용히 안 해? 내가 지금 너무 화가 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갈게.
그러면 처남 데리고 가.
내일 다시 올 거야.
어? 내일 다시 온.
다리야. 아, 망했네 진짜. 아, 매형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맞아요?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우리 수명 하루 남은 거예요. 이제 받아들입시다.
나는 좋은데?
뭐가 좋아요? 그렇게 빨리 죽고 싶어요?
내일 다시 온다잖아.